안녕하세요. 츄츄서방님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원주 호저에 있는 고니골 빛축제 현장에 와 있습니다. 네, 현재 지금 낮이라서 빛축제는 볼 수 없고 눈썰매만 탈 수 있거든요. 눈썰매를 재밌게 타고 다섯 시 이후에 네, 우리 빛축제를 보는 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춥지가 않은데 주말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이 곳곳에 보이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평일날 왔더니 사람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신나게 아이들과 함께 눈썰매를 탔던 기억이 있습니다. 과연 올해도 어, 눈썰매를 재밌게 탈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저희 그 매표소에서 약 한 백 미터 정도 올라가고 있거든요. 요즘 표지판에 눈썰매장 매점 뽕나무 미로공원이라고 쓰여 있어요. 여기 지금 보이시나요? 짠! 네, <laughs> 백 미터. 자, 편의점 백 미터 남았습니다.
돼지 같은 놈.
자, 드디어 이제 눈썰매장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막 음악도 빵빵빵 나오고 사람들이 조금 있네요. 네, 이렇게 눈썰매 이용권을 구입을 했어요. 한 명당 육천 원이고요. 눈썰매 하나를 사서 가족들이랑 돌려가면서 타도 상관은 없다고 합니다. 눈썰매 빌렸고요. 이제 눈썰매를 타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제 처음에 눈썰매는 저희 일곱 살 아들이랑 같이 한번 타볼 거예요.
저렇게 하면 가는 거예요.
자, 가자! Let's go, let's go! <laughs> 아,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 아! <laughs> 도착해가지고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돌았어요.
야호!
와. 아.
재밌었다.
제 아들은 재밌대요.
이제 혼자 타기.
한 번만 같이 한 번 더 타자. 제가 재밌어가지고 한 번 더 타려고요. 이 단순한 게 사실 재밌잖아요. 뭐 스키라든지 보드에 비해서는 사실 좀 약하지만 그래도 값싼 가격에 한두 시간 정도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Let's go, let's go! 간다! 이야, 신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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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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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브레이크 발로 쭉. 아, 네, 도착했습니다. 네, 지금 오자마자 눈썰매를 두 번을 탔습니다. 두 번 탔는데 <laughs> 어, 기분이 좋아요. 네, 별거 아닌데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 음, 음악이 신나서 그런가? 자, 이제 이번 타임은 저는 안 타고 제 아들만 탈 거예요. 네, 여러분, 제가 오늘 눈썰매만 타고 정작 빛축제는 보지 못하고 가게 됐습니다. 어, 빛축제는 오후 다섯 시 반 이후에 입장해야지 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그냥 눈썰매만 타고 가게 되었습니다.
비겁한 변명입니다.
네, 오늘 정말 재밌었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